자, 오늘은 제가 올릴 영상은 구독자분 중에서 다리에 쥐가 났을 때 풀어줄 때 필요한 테이핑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문의를 주셔가지고 거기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할 테이핑은 여기 일자 컷을 자른 다음에 펜컷 길게 두 장을 준비하시고요. 한 4칸, 5칸 정도, 5칸 정도 되는데 제가 오늘 조금 짧게 잘랐어요. 요거보단 조금 더 길게 자르셔야 됩니다. 요거랑 그리고 일자 컷 하나, 일자 컷 짧은 2칸짜리, 3칸짜리 일자 컷 하나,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영상 보면 멍을 제거할 때, 부종 제거할 때 자르는 방법 있죠. 중간중간에 자른 방법, 이런 방법에서 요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멍이 들었다는 것, 아니, 쥐가 났다는 것은 근육이 뭉쳤다는 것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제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종아리에 여기가 쥐가 났다. 그럼 이 부분을 계속 마사지를 해줘야 됩니다. 볼 같은 걸로, 테니스공이나 뭐 당구공 같은, 볼링공 같은 공으로, 아니 그 골프공이나 테니스공 같은 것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거나, 아니면 맥주병 같이 박카스병 같은 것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면 좋은데, 문지르는 방법은 근육 모양이 이렇게 일자로 새겨졌기 때문에 근육 모양 결대로 문질러 주면 됩니다. 그럼 마사지를 해주고 테이핑을 해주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커팅을 하고 요쪽 뼈, 무릎뼈 사이 쪽에 적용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교차해서 붙일 겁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하나 앵커를 잡아주고, 자, 하나는 이렇게 잡아줍니다. 지금 제가 커팅을 너무 짧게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내려가게 하면 됩니다. 끝을 잡아서 테이핑 여기 있는 부분은 손으로 만지면 잘 안 붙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잡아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범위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리고 맨 끝부분 5가닥이 되는데 맨 끝부분도 마찬가지 끝부분을 잡아주시고 복숭아뼈 따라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게 양쪽 끝 범위가 됩니다. 그러면 요 가운데 세 개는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고 열 활성화 시켜서 문질러서 잘 붙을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는 거는 우리 멍이 들었을 때나 부종이 생겼을 때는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마찬가지 쥐가 났을 때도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순환이 잘 되게 해주는 방법이 됩니다. 자, 그럼 반대편에도 마찬가지 여기 앵커를 잡고 <clears throat> 똑같이 교차가 되게, 이렇게 교차가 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한 가닥 한 가닥 하셔도 되고, 자, 그냥 뜯어서 대충 이렇게 뜯어 놓으신 다음에 한 가닥을 잡고 이렇게 자리를 잡으셔도 됩니다. 자, 이쪽 양쪽 끝에다가 이렇게 먼저 기준을 잡으시고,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고 다음 테이핑 간격을 봐가면서 이렇게 교차로 붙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교차가 되게 해서 교차가 되는 부분이 더 많으면 훨씬 더 순환이 잘 되겠죠. 이렇게 교차가 되게 붙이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일자컷 같은 경우에는 쥐가 난 부분, 우리는 다리에 쥐가 많이 난 종아리 요 부분에 쥐가 났다 그러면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붙이시면 됩니다. 가운데에 앵커를 치시고, 가운데 앵커를 치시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양쪽에는 텐션 그대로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요거보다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은 우리 지난번에 멍을 뺄 때처럼 이렇게 가운데도 펜컷으로 쳐주면 됩니다. 그럼 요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부분에 멍이 났다고 치고, 쥐가 났다고 치고, 자, 요 부분은 요렇게 붙인 다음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테이핑 있는 부분은 손으로 만지면 잘 안 붙기 때문에 요런 핀셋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자, 요런 핀셋을 이용해서 잡고 끝을 최대한 이렇게 벌려서 양쪽 끝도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간격을 벌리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였다 싶으면 똑같이 열 활성화, 그리고 한 번 더 그냥 한쪽만 붙이시는 것이 아니라 지그재그 교차가 되게 이렇게 붙이시고 똑같이 한 다음에 핀셋으로 잡아서 간격을 벌려주시면 됩니다. 핀셋이 없으면 그냥 손으로 해도 되지만 손으로 했을 때는 말씀드렸다시피 접착제가 손에 묻어서 접착 효과가 잘 나타나지 않고 잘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핀셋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붙이시고 이렇게만 두셔도 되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자 컷 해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아니면 한 번 더 여기 쥐가 난 부분을 앵커를 잡고 한 번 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두셔도 되고, 그러면 이 부분이 훨씬 더 순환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쥐가 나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다니시면 조금 더 쥐가 빨리, 쥐가 났다가 풀렸다 하더라도 계속 뭉쳐있는 느낌이 나니까 이 부분이 빨리 순환이 되면서 훨씬 더 잘 풀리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방법을 하시기 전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마사지를 한 후에 테이핑을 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쥐가 난 부분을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